안녕하십니까, 라소입니다. 뿌잉뿌잉.
나 안녕하세요, 루미입니다.
제가 안녕하세요, 애니입니다.
안녕.
<laughs> 저희가 오늘은 어머머 잘못된 거 죄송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한번 그거 뭐냐 그 뭐냐 이거 뭐지? 하나둘 팬클럽을 한번 불러볼 건데요. 일단 오늘 일단 어, 할 거는 저는 일단 쵸쵸우 역할이고 지, 어, 어, 루미하고 애니는 도티 역할입니다. <laughs> 어쨌든 한번 그 제가 한번 노래를 한번 불러볼 수 있는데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잘 들어주시기 부탁합니다. 준비 시작. 뽕. Hi hi. Hi hi. Hi hi. 작게. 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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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하. 인천 중국 차이나타운 오늘 두근두근 예약 항상 시작해.
역 앞에서
아저씨 중고생 할머니 아니야 여기서 너도 나도 你好.
안녕하세요.
정말로 벌써 본문 사 페이지 여기서 심을 이기는 게 먼저야.
빨리 하자.
하지만 그전에 수업료 하와하와 다장이면 어떤가요?
싸지 않다고.
엄마와 엄마는 여긴 어디도 당신은 너무나 멋진 왕리홍에게 좋아한단 말
마마 니 전하기 위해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 여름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 我爱你 말할 수 있을까? 우 hi hi 우 hi hi 우 hi hi 우 hi hi.
거기서 알게 된 여고생 말하길 대문에서 주걸륜의 콘서트.
찬이짱
어머나 이건 꼭 가야지.
근데 말이야
태연이 짱짱 말하지만
잖아
정말로 불 붙이지 말라고.
찬이짱
여기선 어찌됐든 편도에서 십만 수천 원의 경비도 그렇다면 나는 나도
힘들까 싸지 않다고. 찾아야지.
실례합니다 아가씨.
小谢
이거 하나에 얼마인가요?
对小谢耶。
잠시 쉬라고 말하기 위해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하면서
하면서 두 가지게 돼. 오 개월, 이 개월. 현실 친구와 조금 서먹해져도 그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걸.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 한 번 더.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 하루 팬클럽은 점점 그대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뭐 아니 말하게 해줘. 이도 상사, 얼도 상사, 스도 상사, 수도 상사, 우도 상사, 유도 상사, 치도 상사. 뭐 아니 말할 수 있을까? 이건 이것으로 저와 <laughs> 루미와 애니와 어, 하나둘 팬클럽을 부르는 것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다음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